안녕하세요 여러분, 빵주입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이렇게 비가 추적추적 오네요. 할머니 할아버지 고기, 맛있는 고기 사드리러 가려고 해요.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댁이 담양 창평인데 여기도 한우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소를 많이 키워서. 그래서 창평에서 잡은 한우를 파는 곳에 가서 한우를 사드리도록 할게요. 오, 비 많이 온다.
영주야, 너 돈 많이 벌어갖고 왔냐?
네?
할머니 밥이랑 사주게.
<laughs> 고기를 여기서 사서?
여기서요.
아, 뭐 맛있는 게 있을까?
해야 돼요?
여기서 고르시면은 저희가 해드려요.
뭐 고기가 맛있어?
아,
뭐 안심 작은 거 요렇게 이렇게 드셔도 돼요. 여기 기름기가 많이 없어요.
꽃등심이랑 안심.
아, 맛있다.
자,
아, 아, 아.
오늘 때려줘, 기억으로.
한우 안심이에요. 이렇게 기름장 해가지고.
한마가만 부르면 예, 식구들은
베트남은 소고기가 좀 많이 질긴다 그래야 되나? 그렇게 막 부드러운 소가 많이 없는데 역시 한우는 비싼 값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꽃등심. 요거는 꽃등심. 요게 더 맛있어 보인다, 할머니.
이렇게. 어우, 고기가 입에 들어가니까 살살 녹는다. 맛있다.
고기가 살살 녹는다.
아, 또, 아이고, 그냥.
꽃등심.
그래갖고 이 거실에 올리려고 그냥?
유튜브예요.
유튜브에다.
이게 더 맛있다.
맛있어?
안심보다 이게 더 맛있다. 육즙이 확실히 훨씬 맛있어.
또 이렇게 하고.
여기가 제일 맛있어.
<laughs>
제일 부드럽고.
창평 한우가가 여간 유명해야 맛있고.
아? 한우가 창평에 그 소를 많이 키우죠.
응, 응, 소를 많이 키우니까 직접 잡으니까 맛있어.
아. 요것도 다 창평 진짜 한우 요거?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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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마지막 한 점.
<laughs> 아이고, 잘 먹었다.
<laughs> 손등심이 한 10배 더 맛있어요.
아, 맛있게 먹었다.
영주야, 진짜 진짜 잘 먹었다.
아. <laughs>
맛있게 잘 먹었다. 우리 창평 한우 유명하잖아.
많이 먹었다.
진짜 유명한 창평 한우 맛있게 잘 먹었다.
긴 사이다다, 긴 사이다.
킨 사이다. 옛날 건가?
응, 그렇지. 죽일 때도 가슴이 튀는 긴 사이다 먹고 선전했었어.
<laughs> 가슴이 확 튀는 킨 사이다.
옛날에 내가 아빠 그거 키울 때는 마음대로 막 사다 못 먹었어.
사이다를 맘대로 못 먹었다고?
뭐든지 그렇지, 뭐든지.
뭐든지 그때는 비오니까.
사이다가 귀했다고? 응, 그게 그랬단 말이지. 너 귀한 녀석이었구나. 계산이요.
네네.
18만 원이요?
네.
네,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하루.
<laughs> 거무지. 할머니 할아버지, 내가 베트남에서 맛있는 걸 사왔어.
응, 응. 그래? 응.
맛있는 거를 한번 먹어보자.
그러자.
짜잔!
아, 그래.
아, 뭐다.
먹어보자. 맛있는 거.
맘똠이라는 소스인데 아주 맛있는 거야.
응. 그래? 나는 근데 네 뭔 이름을 못 내겠다.
한번 터봐봐.
어, 그래, 알았어.
터봐봐.
찌는 젓갈 냄새 난다? 아니야.
어때?
맛있게 뭔 젓갈 냄새 난디?
맛있는 냄새가 난다고?
응.
한번 다시.
너도 맡아봐라. 맛있는 냄새 나. 젓갈이 진짜다 맛있을 것 같은데?
진짜로?
응?
할머니 거짓말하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거짓말 안 해. 이거 하고.
Oh my god. 제가 바란 반응은 이게 아니었거든요.
응? 근데
조금만 찍어, 조금만. 됐어, 됐어, 할머니. 그거 아니야, 할머니 너무 많아, 많아. 아니, 할머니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조금만 찍어, 조금만.
음,
하나, 둘, 셋.
음,
어?
괜찮아.
맛있다. 맛있어.
진짜로?
여기다가 깨만 조금 섞어서 먹으면 좋겠다.
진짜로?
절여지 같이로.
응. 됐어.
이 반응을 원한 건 아닌데 내가.
응?
<laughs> 난 할머니가 깜짝 놀랄 줄 알았어.
응. 아니, 괜찮아.
맛없다고.
아니, 맛이 좋네, 좋은데, 좋아.
괜찮아.
좋아.
Oh my god.
한참 맨더라도 먹어도 좋겠는데?
<laughs> 저는 사실 할머니가 이거를 드시면은 에 이럴 줄 알았거든? 그럴 줄 알았거든요?
짜서 그렇지. 맛은 괜찮다.
아, 진짜?
응.
저는 할머니께서
근데 이것을 보고 왜 못 먹을까?
못 먹어, 다. 외국인들은 대부분 못 먹어.
좀 걸걸한 맛은 있어. 근데 이따가 계속
냄새부터가 할머니.
젓갈이 다 이렇지. 젓갈 냄새가.
난 젓갈도 못 먹으니까, 한국 젓갈도 못 먹으니까.
이게 젓갈이 이렇지.
뭘 그 바리바리 가져와, 할머니?
저거는 만들어서 먹으면 맛있어.
<laughs> 뭐를 하는 거야? 후추?
들게.
깨?
들깨, 들깨.
들깨.
예.
그리고 치킨 스톡?
매실청, 매실청.
아, 매실청. 매실청.
그 청양고추 간 거.
청양고추. 어, 간 거.
청양고추 스프라고 할까? 스프?
고추.
청양고추 스프.
<laughs> 간 거.
응, 간 거.
간 거이.
어, 그리고 레몬 주스.
레몬 주스.
오. 특제 소스.
아, 해? 아,
<laughs> 맛있어?
이거 술천 안 껐는데? 다 못 껐는데? 딱 좋아하는데, 속에?
그래?
좋아하는데? 고기 먹고 나도 이거 먹어도 맛있겠는데? 괜찮지?
맛있어. 맛있어.
괜찮지? 고기 먹을 때 먹으면 쓰겠지?
아유, 할머니 할아버지는 베트남 와서 살아야겠다.
응, 응,
왜 이렇게 잘 드셔, 외국 거를? <laughs> 좋아.
응, 맛있어.
괜찮아.
좋아하실 줄이야.
어중간에 밥 반찬 뭐시면 생각이 이렇게 해서 먹어도 쓰겠다.
나는 걱정했거든. 괜히 이거 드시고 속 안 좋으실까봐. 어? 할머니 할아버지가 맛있게 드시니까 더 맛있어 보이는데.
짱마.
응, 굉장히 짜.
전 아닌 것 같아.
짜서 그렇지 짜게만 하면 맛있겠. 조금씩 적당히 만들면 맛있겠다. 여보, 짱게.
응.